여러분, 혹시 뻐근하게 조여오는 두통 자주 느끼시나요? 진통제 찾기 전에 잠깐, 어쩌면 탈수나 수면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물 500mL 마시거나 1시간만 푹 자도 진통제보다 효과적일 때가 있다는 사실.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하면 통증에 더 민감해집니다. 마치 예민한 스피커처럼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는 거죠. 수면 부족도 마찬가지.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면 통증 조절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 두통이 쉽게 찾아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카페인은 잠시 끊어보세요. 카페인이 두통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하루 물, 수면, 두통일지 7일 챌린지를 시작해보세요. 매일 물 마신 양, 수면 시간, 두통 발생 여부를 기록하는 겁니다. 7일 동안 꾸준히 기록하다 보면 두통의 원인을 파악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잠깐, 새롭고 번개처럼 심한 두통 또는 생애 최악의 두통이 갑자기 찾아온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이런 두통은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심각한 두통을 겪는 분들은 100명 중 5명 정도로 추정됩니다. 오늘부터 물, 수면, 그리고 두통일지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7일 챌린지로 두통 없는 삶 시작해 볼까요?